하신 하나님의 사랑 영원히 찬양하리.
보시겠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했던 왕 히스기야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할 때 오늘도 여러분에게 큰 은혜가 있으시길 축복합니다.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나라의 역사를 잠깐 살펴보면 처음에는 하나의 왕국이었습니다. 사울, 다윗, 솔로몬까지는 하나였지만 솔로몬 아들들 때에 두 왕국으로 나눠지게 되잖아요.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라는 나라로 나눠지게 됩니다. 많은 왕들이 생겨났고 또 죽고 또 생겨났습니다. 근데 그 중에는 악한 왕도 있었고 선한 왕도 있었어요. 근데 이 분열 왕국 시대에 가장 선한 왕을 한 사람 소개한다면 남유다의 왕이었던 히스기야라고 하는 왕을 소개할 수 있습니다. 이 히스기야 왕은 25살 때 왕에 올라서 29년 동안 남유다를 통치하게 되는데 하나님 보실 때 정직한 왕이었다고 성경은 소개합니다. 오늘 본문 열왕기하 18장 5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히스기야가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의지하였는데 그의 전후에 그러한 자가 없었으니, 6절입니다. 그가 여호와께 연합하여 그에게서 떠나지 아니하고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계명을 지켰더라. 오늘 본문은 히스기야 왕을 소개할 때 하나님을 의지했던 왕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의지한다는 게 무슨 말일까요? 하나님을 의지한다는 것이 어떤 의미인지 성경 속에서 찾아보려고 합니다. 당시 강대국이었던 앗수르가 이스라엘 국경을 넘어서 유대 여러 성읍들을 침략해 오기 시작합니다. 그때 이 남유다 왕이었던 히스기야가 이 앗수르 왕에게 잘못했다고 싹싹 빌어요. 잘못했으니까 제발 좀 돌아가 달라고 이 히스기야 왕이 앗수르 왕한테 싹싹 빕니다. 왜냐하면요, 앗수르 왕은 굉장히 무자비했습니다. 이 앗수르라고 하는 나라가 굉장히 무자비한 나라였어요. 적국을 향하여 용서하지 않았습니다. 다 죽였고 또 아주 잔인한 그렇게 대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히스기야 왕이 앗수르 왕이 쳐들어왔을 때 놀래가지고 제발 좀 돌아가 달라고 싹싹 빌게 됩니다. 근데 앗수르 왕이 그때 이 히스기야 왕한테 뭘 요구하냐면, 너희 나라에 금과 은이 많이 있는데 금 30달란트, 은 300달란트를 요구합니다. 여러분, 이게 얼마나 많은 양이냐면 한 달란트가 34kg이에요. 금을 30달란트를 요구했다는 건 엄청나게 요구한 거예요.
한 달란트에 34kg인데 10달란트면 340kg, 330달란트니까 거의 뭐 금 1000톤을 요구하는 거예요. 금 1000톤, 은 300달란트가 얼마입니까? 어마어마한 은과 금을 요구해요. 근데 히스기야가 어떻게 합니까? 힘이 없으니까 자기 나라의 곳간에 모든 금과 은을 모아요. 근데 그걸로는 도저히 맞출 수가 없는 거예요, 금액을. 그러니까 어떻게 하냐? 자기 궁궐 성전에 있는 그 기둥과 문에 발라놨던 금과 은을 싹싹 벗겨내는 거예요. 다 벗겨가지고 금액을 맞춰가지고 앗수르 왕한테 조공으로 바치면서 제발 좀 물러가 달라고 싹싹 비는 거예요. 여러분, 굴욕도 이런 굴욕이 없죠. 참 선조들 보기에도 부끄럽고 백성들 보기에도 부끄럽고 하나님 보기에도 부끄럽고, 그런데 어떻게 해요? 힘이 없는데. 여러분, 힘이 없는 나라는요 이렇게 당할 수밖에 없어요. 우리도 과거 일제강점기 때 힘이 없는 나라, 일본한테 얼마나 참 부끄러운 일, 굴욕적인 일을 많이 당했습니까? 우리가 다시는 이런 역사가 반복되지 않도록 우리 모든 국민들이 힘을 합하여 힘이 있는 나라를 만들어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금과 은을 이렇게 공물로 바쳤는데 앗수르는 뭐 매너가 있는 나라가 아니에요. 뭐 외교, 뭐 그런 예절 그런 전혀 없어요. 그걸 받으면 돌아가야 되잖아요. 그런데 안 돌아가고 만족하지 못하고 군대 장관 산헤립한테 명령해서 예루살렘을 침공하는 거예요. 예루살렘. 그래서 앗수르 군대 장관이 예루살렘을 포위하고 딱 이제 버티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히스기야 왕이 신하들을 보내고 외교 사절단을 보내는 거죠. 어떻게 좀 해봐라고. 그래서 신하들이 앗수르 군대 장관 앞에 딱 섭니다. 근데 이 앗수르 군대 장관 랍사게가 히브리 말을 아주 잘하는 거예요. 유대 말이죠. 유대 말을 아주 잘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히브리 말로 엄청나게 이 신하들을 앞에 세워놓고 모독을 주는 거예요. 뭐라고 모독을 주냐면, 너희는 군사력도 없다. 내가 말 2000피를 줄 테니까 마병 한번 구해볼래? 군사력도 없다. 너희들은 외교력도 없다. 너희들은 믿음도 없다. 히스기야 왕한테 속지 마라. 하나님이 나보고 너희 나라를 치라 그러더라. 막 이러면서 엄청나게 막 굴욕적으로 막 모독을 하는 거예요. 그때 히스기야 왕이 보낸 이 신하들이 쩔쩔매면서 부탁을 합니다. 알겠습니다, 장관님.
알겠으니까 제발 그 히브리 말로 저 성 안에 우리 백성들한테는 아무 말씀하지 말아 주십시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이 앗수르 군대 장관 산헤립이 뭐라 그러냐면, 내 앗수르 왕이 너희들한테만 이런 말 하라고 보낸 것 아니다. 그러면서 성 앞에 가까이 가더니 큰 소리로 또 히브리 말로 백성들 다 알아먹으라고 막 굴욕을 주는 거예요. 히스기야 왕이 너희들을 지켜줄 줄 아느냐? 이 주변의 모든 국가들이 다 자기가 믿는 신이 자기를 지킨다고 했다. 그러나 우리가 다 그 나라를 다 삼켰다. 너희 믿는 하나님이 너희를 지켜준다 그러더냐? 막 그러면서 막 또 히브리 말로 엄청나게 막 모욕을 하는 거죠. 그때 이 히스기야가 어떻게 했는지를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성경 19장 14절입니다. 19장 1절입니다. 19장 1절 시작. 히스기야 왕이 듣고 그 옷을 찢고 굵은 베를 두르고 여호와의 전에 들어갔어. 히스기야가 이 모든 상황을 다 이제 전해 듣고 옷을 찢는 거예요. 힘은 없지. 나라가 힘은 없지. 그러니까 이제 옷을 찢고 성전에 들어가서 기도합니다. 그리고 이사야 선지자에게 사람들을 보내가지고 기도 부탁을 하는 거예요. 이 나라를 위해서 좀 기도해달라. 그때 하나님께서 히스기야 왕의 기도를 들으시고 너는 나를 모욕하는 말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그들을 본국으로 돌아가게 하겠다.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리고 정말 앗수르 군대가요, 이 장관 그 랍사게가 군대를 이끌고 돌아가는 거예요. 그리고 얼마 뒤에 이 앗수르군이 또 그 히스기야 왕한테 편지를 써요. 앗수르 왕이. 편지 내용이 이래요. 네가 믿는 하나님이 너희를 구해준다는 말을 믿지 마라. 우리가 그동안 멸한 나라들이 많은데 그 나라의 신들이 그들을 구해주더냐. 이러면서 이 앗수르 왕이 히스기야 왕한테 이 굴욕적인 편지를 또 써 보냅니다. 그때 또 이 히스기야가 어떻게 했는지 볼까요? 19장 14절입니다. 19장 14절. 히스기야가 사자의 손에서 편지를 받아보고 여호와의 성전에 올라가서 히스기야가 그 편지를 여호와 앞에 펴놓고 그 앞에서 히스기야가 기도하여. 이번에도 히스기야가 성전에 올라가서 이 편지를 펼쳐놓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거예요. 통곡하면서 하나님, 이 편지 좀 보십시오. 그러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그때 또 하나님이 응답하시죠. 내가 네 기도를 들었다. 두려워하지 마라. 앗수르 왕이 돌아갈 것이다.
하나님 응답해 주시고 그날 밤에 죽음의 천사가 앗수르 군대의 진영을 휘감는데요, 18만 5천 명이 그 자리에서 죽어버려요. 하나님 하신 거죠. 놀래가지고 앗수르 군대가 고국으로 돌아갑니다. 이게 두 번째 일어난 사건이에요. 앗수르 생애. 그리고 세 번째 사건이 또 있습니다. 이제 얼마 뒤에 히스기야가 병이 들었어요. 근데 심각한 죽을 병이 들었어요. 우리 20장 2절인데 화면에 계속 나오니까 찾을 필요는 없어요. 시작. 히스기야가 낯을 벽으로 향하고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죽을 병이 들었어요. 그리고 이 병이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병이에요. 하나님 뭐라 그러냐면 네가 이제 병들어 죽게 생겼으니까 집을 정리해라. 하나님이 그런 거예요. 하나님이 나보고 죽을 병이 들었다 그러는데 이걸 누가 막습니까? 하나님이 이제 네가 죽을 병이 들어서 죽게 됐는데 이제 집을 정리해라 그러는 거예요. 근데 히스기야 그때도 성전에 올라가서 얼굴을 벽으로 향하고 하나님 앞에 통곡하며 기도합니다. 근데 놀라운 것은 또 그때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셔요. 내가 네 기도를 들었고 내가 네 눈물을 보았노라. 그리고 3일 만에 낫게 할 것이고 내가 너에게 15년을 더 살게 해주겠다. 그렇게 말씀하셔요. 그러니까 히스기야가 하나님, 제가 그걸 어떻게 증명할 수 있습니까? 제가 15년을 더 살려준다는 걸 뭘 보고 믿습니까? 해시계가 그 당시에는 이제 해시계밖에 없었겠죠. 해시계 그림자가 뒤로 10도 물러간다는 거예요. 앞으로 10도 가는 거 쉽잖아요. 시간이 빨리 갈 수도 있으니까. 뒤로 물러가는 건 이건 정말 힘든 일이거든요. 지구가 거꾸로 돌아가는 일이잖아요. 근데 하나님께서 이 해시계가 10도 뒤로 물러가는 현상을 보여주시면서 확실하게 내가 너를 살려주겠다 말씀을 하십니다. 여러분, 히스기야 왕의 삶 가운데 이 세 가지 사건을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히스기야는 그때마다 문제가 생길 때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기도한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러면 이제 오늘 답이 나오죠. 하나님을 의지했던 왕 히스기야. 하나님이 그를 표현할 때, 성경은 그를 표현할 때 딱 한마디로 표현하는데, 하나님을 의지했다고 표현하는데, 하나님을 의지했다는 건 뭐냐? 딱 한 나오죠. 정답이 뭡니까? 문제가 생길 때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기도하는 것. 할렐루야. 이게 하나님을 의지하는 거예요. 환난을 당했을 때, 내 힘으로는 어떻게 해결할 수 없는 큰 문제가 내 인생에 찾아올 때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기도하는 것, 그것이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히스기야가 그랬다는 거예요. 국가의 위기가 찾아올 때마다 성전에 올라가서 기도하고, 병들어 죽게 된 상황 속에서도 성전에 올라가서 통곡하며 기도하고, 그리고 그 기도를 통해 문제가 해결되는 그 응답을 그가 받은 걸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의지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을 의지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믿는 사람들이 의지하지 말아야 될 것이 있어요. 그 뭐냐? 사람의 사람. 절대 사람 의지하고 믿지 마십시오. 사람은 사랑하고 용서해야 될 대상이지 믿거나 의지해야 될 대상이 아닙니다. 여러분, 왜 그렇습니까? 사람보다도 만물보다도 거짓되고 부패한 것이 사람이라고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사람은 믿을 수 있는 의지할 존재가 아니에요. 여러분, 뉴스에 보도되는 많은 내용들을 보십시오. 뉴스를 볼 때마다 깨닫잖아요. 아, 사람은 믿을 대상이 아니구나. 여러분, 그 사람이 지식이 있다고 돈이 있다고 힘이 있다고 그 사람을 의지하면요, 언젠가는 실망하게 돼요. 예레미야 17장 5절을 봉독합니다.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니라. 무릇 사람을 믿으며 육신으로 그의 힘을 삼고 마음이 여호와께서 떠난 그 사람은 저주를 받을 것이나. 예. 사람을 믿고 사람을 의지하는 사람은 저주를 받는데요. 여러분, 사람 의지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7절에 그러나 무릇 여호와를 의지하며 여호와를 의뢰하는 그 사람은 복을 받을 것이라. 할렐루야. 예. 사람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은 복을 받는데요. 여러분, 복 받으시길 바랍니다. 또 시편 146편 3절에 봅니다. 귀인들을 의지하지 말며 도울 힘이 없는 인생도 의지하지 말지니 그의 호흡이 끊어지면 흙으로 돌아가서 그날에 그의 생각이 소멸하리로다. 4절입니다. 예, 4절까지 나왔네요. 귀인들을 의지하지 말아요. 도울 힘이 없는 인생도 의지하지 말합니다. 여러분, 사람은, 다시 한 번 말씀드린, 사람은 의지하실 대상이 아닙니다. 사람 의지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또 우리가 의지하지 말아야 될 것은 우상이요, 귀신이요, 이런 것들이에요. 시편 115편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우상을 만드는 자들과 그것을 의지하는 자들이 다 그와 같으리로다. 우상이 어떻습니까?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고 입이 있어도 말하지 못하고, 그런데 왜 그런 것들을 의지하냐는 거예요. 그것을 의지하는 사람 다 똑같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우상이나 귀신이나 이런 것들 의지해서는 안 될 줄로 믿습니다. 성경에 보면 신접한 자들을 의지하는 많은 사람들이 얼마나 낭패를 당합니까? 그 귀신 들린 사람들 무당 점쟁이 찾아가서 얼마나 많은 낭패를 당해요. 또 세 번째로 우리가 의지해서는 안 될 건 돈이죠. 돈. 여러분, 돈은요, 웬만한 건 다 해결할 수 있어요, 돈으로. 그런데요, 정말 큰 문제는 해결할 수 없어요. 여러분, 죽을 병이 들었는데 돈 많다고 낫습니까? 안 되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돈도 의지해서는 안 됩니다. 인생의 환난 앞에서 의지했던 것들이 아무런 힘이 될 수 없다는 걸 우리가 깨닫게 될 때, 그때 우리는 이제 절망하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성경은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라고 말씀하고 있는 걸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 시편 115편 11절 봉독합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아, 너희는 여호와를 의지하여라. 그는 너희의 도움이시요 너희의 방패시라. 하나님께서 우리의 방패 되신다는 거예요. 우리의 보호자 되신다는 말씀이죠. 또 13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높은 사람이나 낮은 사람을 막론하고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에게는 복을 주시리로다. 할렐루야. 여러분, 하나님을 의지하십시오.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보호자가 되시고 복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성경 구절만 더 보겠습니다. 시편 125편 1절입니다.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시온산이 흔들리지 아니하고 영원히 있음 같도다. 할렐루야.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는 흔들리지 않는데요. 불안하지 않대요. 두려워하지 않는데요. 전능하신 하나님을 의지하시길 바랍니다. 지금 코로나 때문에 여러분 얼마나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까? 국가적으로 힘들고 또 이 코로나 때문에 경기 침체가 일어나서 직장을 잃고 사업장의 문을 닫고, 또 최근에는 홍수 때문에 또 거기다가 한 해 농사를 망치고 장사를 망치고 정말 소망을 잃고 낙담하게 되지 않습니까? 또 어떤 분은 질병 앞에서 인간의 무능력함을 느끼면서 그 질병의 통증으로 인한 그 고통으로 인해 힘들어하는 분도 많이 계시죠. 저도 가끔 아플 때 보면 참 인간의 무능력함을 느껴요. 나도 무능력하지만 의사도 무능력해. 의사도 모르더라고요. 의사도 몰라. 그냥 약만 주는 거지. 언제부터 이 병이 내 몸에 생겼는지, 어떻게 해서 이렇게 내 몸에 아픈 것이 생겼는지 모르는 거. 인간은 무능력한 거예요. 무능력해. 여러분, 두 발로 걸을 수 있는 것이 감사한 줄로 믿습니다. 간병인의 손을 빌리지 않고 나 혼자서 화장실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것에 감사하시길 바랍니다. 그런데요, 언젠가는 간병인의 도움을 받아서 화장실 문제를 해결할 때가 와요. 죽음이 내 앞에 가까이 왔을 때, 남들한테만 일어나는 일인 줄 알았던 그 죽음이 내 삶에 가까이 다가왔을 때 그 엄습해오는 두려움. 여러분, 그럴 때 성전에 올라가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은행에서 날라온 그 대출 상환 독촉장 있잖아요. 히스기야처럼 성전에 올라가서 딱 펼쳐놓으세요. 독촉장을 딱 펼쳐놓고, 하나님, 이게 뭡니까? 하나님을 의지하오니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그렇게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주일날 교회 오는 거 말고요. 주일날 교회 왔다고 다 됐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여러분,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을 때 성전에 올라와서 그걸 펼쳐놓고 기도하신 적 있으세요? 그게 신앙생활이에요. 주일날 교회에 왔다고 그것이 신앙생활 다 아니에요. 힘들고 어려운 순간을 당했을 때 성전에 올라오세요. 그리고 하나님 앞에 그 문제를 놓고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그 문제를 해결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세상을 살아가는 일이 만만치 않잖아요. 인생이 내 마음대로 안 되잖아요. 정말 한없이 우리 인생의 연약함을 느끼잖아요. 그러나 우리에게는 믿음이 있습니다. 믿음 있는 자는 좌절하지 않습니다. 믿음 있는 자는 흔들리지 않습니다. 믿음 있는 자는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믿음 있는 자는 포기하지 않아요. 믿음 있는 사람은요, 다시 시작해요. 할렐루야. 믿음 있는 자는요, 꿈을 꿔요. 믿음 있는 자는 목표를 세우고요. 믿음 있는 사람은 다시 뛰기 시작하는 거예요. 여러분, 믿음 있는 자는 반드시 승리합니다. 우리 한빛교회 모든 성도님들, 그리고 오늘 말씀 들은 모든 성도님들, 많은 문제가 있죠. 어려움이 있죠. 환난이 있죠. 그 문제를 하나님 앞에 가지고 나와서 기도하십시오. 그럼 하나님께서 그 문제를 해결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 믿는 사람은요, 믿음이 있으면 절대 흔들리지 않아요. 반드시 승리하는 거예요. 그렇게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찬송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사랑 영원히 찬양하리.